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수익을 더해줄 코박사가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밈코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스폰지 V1이라는 코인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미 놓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V1을 넘어서서 50배 상승할 V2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스펀지 V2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2021년에 스펀지를 놓치셨다면 이번 상승장에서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암호화폐 포트폴리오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테니까요. 스펀지는 2023년도에 여러 번의 대펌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V1은 이미 불씨가 조금 꺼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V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이 종목은 현재 구매가 가능한 상태이며 총 staking과 브릿지가 이미 2천만 달러를 넘었습니다. 특히 일찍 참여한 투자자들은 이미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겠죠. 2천만 달러를 넘어서 1억, 1억 5천까지 갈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거래소의 상장 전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V1의 출시 가격과 V2의 출시 가격 모두 7000% 이상 증가했으며 여기서 더 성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레임 날짜 전까지 스폰지를 staking 하시게 되면 토큰을 받을 수 있으며 링크 하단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봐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스폰지 하고 보내주시면 설명 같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V1의 상장은 이미 여러 곳에 진행이 됐죠. 이제 V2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스폰지 V2의 성과에 대해서 보시게 되면 전체 최고 시가총액 1억 달러, 그리고 1만 3천의 홀더, 10개 이상의 중앙화 거래소 상장, 초기 스폰지에 대한 환상적인 이득, 며칠 만에 소셜미디어 3만 팔로워라고 적어뒀네요. 결국 1억 달러로 갈 것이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초기 투자자에 해당이 되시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암호화폐에서 큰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일찍 참여하는 사람들이므로 기회가 있을 때 참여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텔레그램에서는 이미 13,000의 구독자가 있네요. 스펀지는 말 그대로 물기를 흡수하는 크레페티의 밈코인입니다. Play to Earn 레이서 게임이 출시를 하게 된다면 매우 인기 있는 게임으로 올라설 것이며 암호화폐 게이밍과 Play to Earn이 이번 상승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매 방법과 staking 방법 탭이 있습니다. V2의 tokenomics는 staking 보상의 43%, 브릿지의 26%, 중앙화 거래소 유동성의 10%, 게임 개발의 4%, 마케팅의 7.5%입니다. V1에서 V2로 브릿지를 하여 V2를 벌 수도 있고요. 프리세일 없음, 세금 없음, 큰 마케팅 예산, 증폭된 중앙화 거래소의 유동성, V2 토큰과 Play to Earn 게임을 벌 수 있다고 적혀 있네요. 여기서 이 프로젝트의 흥미로운 점은 presale 없이 상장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몇몇 분들은 presale 없이 진행한다는 거에 긍정적이지만 저는 presale에 참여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조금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여기서 지금 바로 참여할 수 있는 presale에 대해 잠깐 얘기해보자면 슬로스가 있습니다. 이미 800만 달러를 모금했으며 아직 출시도 하지 않았죠. 지금 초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이며 이 또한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스펀지 트위터를 한번 살펴볼게요. 트위터에서는 현재 36,000명 이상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으며 설명글에 보시면 2023년 V1의 100배를 놓치셨나요? 그럼 V2를 구매하고 staking하여 흡수하세요 라고 적혀있네요. 보시다시피 현재 Play to Earn 게임의 출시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스펀지 V2가 다가오는 Play to Earn 게임을 통해 흥미로운 유틸리티를 제공할 것이고 게임을 플레이하며 스펀지 토큰을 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굉장히 높이 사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 많은 밈코인에 대한 정보 제가 발빠르게 가지고 오도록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모든 밈코인의 투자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시장이기 때문에 늘 리스크 관리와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한다는 말 계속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초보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그에 대한 방법과 노하우가 부족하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스펀지라고 보내주시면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밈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엔 이번 상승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섹터로 찾아오도록 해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